아, 이번에, 아. 자, 돕시다, 여러분들. 돕시다, 돕시다. 지금으로부터 칠십 초 지나고 써세요. 칠십 초 마음속으로 세고.
냉.
아, 렉 걸린다.
자, 무지개님 컴퓨터 살 때는 역시 용산전자상가.
저 컴퓨터 아니에요. 저 핸드폰이에요.
그러면 컴퓨터를 사세요. 컴퓨터 살 때는 역시 용산전자상가. 그쵸, 여러분들.
어.
뒷광고 아닙니다. 앞광고입니다. 왜냐고요?
어, 안 돼.
돈을 안 받았기 때문에 뒷광고가 아닙니다. 알겠죠?
아.
아! 뭐야?
어, 어, 어. 아, 뭐야.
저한테, 저한테 주지 마요.
어?
저한테. 우! 빵구이 추진력.
<laughs> 또 무지개님이 죽으셨어요.
어쩔 수 없죠. 음, 무지개님은 운명인가 봅니다.
<clears throat> 이거 러브님 아니에요?
그래요? 칼 오픈! 칼 직분!
아, 이거 러브님 맞네요. 이거 러브, 지금 썰어도 돼요?
아, 나이! 와, 이제 미래, 와, 와, 이제, 이제 우리
어, 아, 러브님 맞네요.
와,
청자님들 다 고였어, 이제.
나이스.
다 고였어요, 이제 폭탄 돌리기.
아, <laughs>
나이스.
아, 저
다 고였어,
<laughs>
두 번이나
이제.
좋았다.
맞췄어요.
어, 이제 관심법은 님이 쓰시는 걸로, 이제.